네, 유통상입니다. 유쾌, 통쾌, 상쾌 노래하겠습니다. 내 사랑 내 곁에. 나의 모든 사랑이 떠나가는 날이 당신의 그 웃음 뒤에서 함께 하는데, 철이 없는 욕심에 그 많은 미련에 당신이 있는 걸 알지 아니겠지요. 시간은 멀어 집으로 향해 가는데 약속했던 그대만은 올 줄을 모르고 애써 웃음 지으며 돌아오는 길은 왜 그리도 낯설고 멀기만 한지. 저 여린 가지 사이로 혼자 있는 날 느낄 때 이렇게 아픈 그대 기억이 날까. 내 사랑 그대 내 곁에 있어줘. 이 세상 하나뿐인 그대, 오직 그대만이 힘겨운 날에 너마저 떠나면 비틀거릴 내가 안길 곳은 어디에. 저 여린 가지 사이로 혼자 있는 날 느낄 때 이렇게 아픈 그대 아 기억이 날까. 내 사랑 그대 내 곁에 있어줘. 이 세상 하나뿐인 오직 그대만이 힘겨운 날에 너마저 떠나면 비틀거릴 내가 안길 곳은 어디에. 비틀거릴 내가 안길 곳은 어디에. 비틀거릴 내가 안길 곳은 어디에. 자, 두 번째 노래 들어갑니다. 자, 두 번째 노래 하겠습니다.
지나간 자국 위에 또다시 밀려오며 가녀린 숨결로서 목 놓아 울부짖는 내 작은 소망처럼 아, 머리를 헤쳐 불고 보말로 부서지며 자꾸만 밀려오나 자꾸만 밀려가는 그 물결은 썰물 동요매는 가슴속을 풀어 뒹굴며 노래해, 뒹굴며 노래해, 부딪혀 노래해, 부딪혀 노래해. 가슴속으로 밀려와 비었던 가슴속을 채우려 하네, 채우려 하네. 밀려오는 그 파도 소리에 밤잠을 깨우고 돌아 누웠나. 못다한 꿈을 다시 피우려 다시 올 파도와 같이 될 거나. 밀려오는 그 파도 소리에 밤잠을 깨우고 돌아 누웠나. 못다한 꿈을 다시 피우려 다시 올 파도와 같이 될 거나. 밀려오는 그 파도 소리에 밤잠을 깨우고 돌아 누웠나. 못다한 꿈을 다시 피우려 다시 올 파도와 같이 될 거나. 못다한 꿈을 다시 피우려 다시 올 파도와 같이 될 거나. 의장아, 연진아, 사랑한다.